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랑신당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뱀띠 운세 알려드릴게요. 우리 뱀띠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삼재 때문에 뭐 직장이든 일이든 건강이든 힘드셨던 분들 많으신데 임인년 운 좋습니다 여러분. 내가 힘들었던 거, 손, 뭐 금전적으로 손실됐던 거 많이 회복되는 시기로 보여집니다. 임인년에 금전운이 점차 점차 나아질 거예요 여러분. 내가 뭐 주식이나 투자 뭐 이런 걸로 힘드셨던 분들, 뭐 빌려줬던 돈을 못 받으신 분들, 이런 게 조금씩 조금씩 다시 회복이 되고 돌아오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임인년에 여러분들 금전 손실됐던 거 많이 회복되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장사 영업 하시는 분들 뭐 시국도 힘들고 워낙 나라 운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어려우셨던 분들 많은데 임인년에는 그래도 나를 찾아주는 이들이 많고 사람의 도움을 많이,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인년 기대 한번 해보시고요. 음, 사업하시는 분들도 내가 바삐 움직이고 사람들 많이 관계 회복하시면서 좋은 일 많이 있으시고 조금 확장이 되거나 더 넓혀져 갈 수 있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임인년 준비 잘 하셔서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직장 못 다니고 계신 분들, 조금 찾기 어려우셨던 분들 직장 운도 좋습니다. 음, 나에게 필요한, 나를 필요로 하는 직장을 찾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직장 내에서 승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임인년에 준비 잘 하시고 꼭 기회 잘 잡으세요. 문서운을 알려드리면요 여러분, 문서 변동이 조금 보이시긴 하는데 그래도 문서는 신중하게 매매나 매입 혹은 이사 여러가지 문서 잡으려는 분들 조금 신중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재가 끝났다 해도 임인년이 좋은 해라고 해도 나에게 득이 되는지 실이 되는지 꼭 따져보시고 결정하세요. 우리 뱀띠분들 애정운을 알려드릴게요. 솔로이신 분들 이제 새로운 인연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온다. 그러니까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기회 생기시면 음, 마다하지 마시고 한번 나가보셔서 좋은 인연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커플이신 분들 조금 권태기로 인해서 아니면 새로운 이성 바람으로 인해서 좀 헤어질 수 있는 이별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음, 사이 좋고 지금 결혼 계획하고 있으신 우리 커플분들 음, 다투지 마시고 마무리 잘 하셔서 좋은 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부부운을 알려드리면요. 지금 뭐 아무 문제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별거 중이시거나 뭐 요새 외도라고 하죠. 바람이라고 해야 되나요? 애인 두고 계신 분들 조심하세요. 마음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구설, 시비, 관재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내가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도 있으시니까 여러분 꼭 조심하셔서 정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운을 좀 알려드리면요. 우리 뱀띠분들 어, 임인년에 많이 바쁘실 거예요. 많이 바쁘고 일욕심도 많으시고 사람 간의 관계도 많이 바쁘실 텐데 건강 잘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 뭐 바빠서 못해요 하시는 분들도 운동 꼭 챙겨서 하시고요. 그리고 간, 음, 위 요쪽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드시는 거 음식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 검진 안 하신 분들 꼭 건강검진 하시길 바랄게요. 왜냐면 괜히 시간 끌다가 여러분들이 더 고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임인년이 좋은 것도 많고 안 좋은 것도 있는데요, 여러분. 음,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이 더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건 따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멀리 사시는 분들 전화 상담 가능하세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임인년에 뱀띠분들 좋은 일은 더 많이 좋게 받으시길 바라겠고 안 좋은 거는 대비하셔서 무탈하게 넘어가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눈팅만 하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